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이렇게 신비아파트카드를 게, 가져왔어요. 저 이 카드가 올해 어, 처음 어, 본 건데 올해는 이 카드를 못 쓸 것 같아요. 설명해 줄게요. 잠깐만요. 이거 먼저 썼고요. 자, 먼저 어, 마네킹 귀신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또 가까이 보시면 마네킹 귀신. 다음은 어, 양갱, 양갱이에요. 몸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건 아니야. 이것도 아닌데요. 찾았다. 다음은 처녀 귀신. 백 대요, 백 대. 휘쿠. 처녀 귀신. 처녀 귀신. 거꾸로 매달려 있어요. 휘쿵. 얼굴 너무 무섭게 생겼네요. 김현우요. 김현우가 지금 벙벙이를 보시면 김현우. 이거는 몇인지 모르겠어요. 팬텀 소드. 너의 소중한 것을 가져가겠다. 근데 팬텀 토르소는 여기 이거 보세요. 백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한 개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영원 없는 정, 전사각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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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도 한 개고요. 백이에요. 그리고 이건 아니고요. 아기. 배고파, 배고파. 이것도 백이고요. 한 개예요. 시두스 이십 개. 한 개예요. 이십 개인데. 두 개 다 아니에요. 안녕, 난 도안. 장도안.
우사첩. 이 안에 피를 빨아 힘을 얻겠다. 이 안에 피, 이 안에 피는 이렇게 뺏어 먹으면 안 되는데요. 자, 다음. 다음은 너의 피를 빨아 힘을 얻겠다. 우사첩. 근데 이거 강력한, 강력, 강력한 우사첩이라서 오십 개고요. 세 개예요. 이거 다. 리오는 백이고 이거 다 아니에요. 구아리는 백인데 두 개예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해요. 이거는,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이드라. 반, 빙의, 빙의된 스마트폰. 네비도스. 네비도스의 서커, 서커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십 개? 아, 백 개. 테마사 지명 백 개네요. 이거 너무 안 됐다. 이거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예요. 근데 이게 이안이 나왔네요. 이십 개, 이백 개, 이백 개예요. 너무 좋은데 이안이, 잠깐만요. 네. 자, 다음은 이안. 이것도 이안이에요. 큰 이안. <clears throat> 백 개인데 언제는 나를 부르면 돌아와 너를 지킬게. 이거 그 가은이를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백 개인데 두 개예요. 자, 다음에 양괭이 작은 거. 두 개, 이백 개. 헐, 대박. 이백 개, 두 개. 얘도 근대지도 그러네요. 어둑신이. 어둑어둑 어둑신이.
음, 이, 이백 개 일. 다음에 유하. 난 유하라고 해. 이건 한 개도 없어요. 그냥 백 개인데 한 개도 없어요. 자, 그리고 저주의 석탑. 헤론. 이거는 백 개고 두 개예요. 이거. 유지민은 세상에서 귀신이 어딨다고 그래. 귀신 진짜로 있죠. 짠! 병원 귀신 제일 좋게 생겼습니다. 백 개 한 개. 슬렌더 스시. 비엔나야. 진짜 재수없는 거 봤음? 내 여자친구라, 내 여자친구라, 친구 하라고? 늦게까지 혼자 노는 아이는 벌을 받아야지. 이백 개 두 개. 어서 와, 더 가까이. 이들아. 사십 개. 아니, 사백 개. 세 개. 이건 진짜 반짝반짝거리는데 이건 아니야. 이것도 아닌데. 어, 찾았다. 이거 양갱이? 레오. 다시 돌아온 레오. 난 언제나 내 편이야. 네 편이야. 내 편. 이백 개 둘, 이, 두 개. 펜트하우스 아줌마. 모두들 잘 오셨어요. 백 개 한, 한 개도 없어요. 백 개인데 한 개도 없어요. 네자흐. 네자흐. 금돼지. 이백 개, 이백 개 두 개.
삼백 개 두 개 각귀, 그리고 금돼지, 입, 입질쟁이 백 개 한 개, 사백 개 세 개. 마지막으로 네비로스 금돼지고 네비로스 사십 개 세 개, 사십 개 세 개. 자, 이렇게 여러 가지의 카드를 보았으니 이제 여러분들 안녕.